프리랜서의 바쁜 현실 루틴 시작. 요즘 일정이 너무 꽉 차 있어서 정신없지만 그래도 하루하루 조금씩 쌓아가는 프리랜서의 갓생 루틴 같이 시작해요.
Thing I see over there, that's me. It was a rush, but I gave it up. It was a crush. Now I might wanna said too much, but that's all it was. So I gave it up. I live my day as if it was the last. Live my day as if it was no past. Doing it all night, all summer. Sun on set on us. Ooh, yeah. When low, when high, there was one drop. Gotta get back in the groove. I am ready. When low, when high, what matters is now. Get it right back. Say that was once.
이번 달은 특히 스케줄이 더 빡빡해져서 하루 시작할 때 체크리스트를 꼭 적어두려고 해요. 안 그러면 금방 뒤죽박죽이 되더라고요. 오전에는 주로 과외 준비나 영상 작업을 해요. 요즘 편집해야 하는 영상이 많아서 일단 우선순위를 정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희가 오늘은 문장 중간에 ing 또는 pp가 나오면 바로 앞에 나온 것을 봐라 라는 걸 진행할 텐데 ing, pp가 보통 저희가 분사 또는 동명사 또는 분사 구문 이렇게 세 종류가 나뉘거든요. 근데 보통 ing, pp 앞에 명사가 있다 하게 되면 이제 명사를 수식을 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명사를 수식하는 분사로 ing는 ing는 명사, 그리고 pp는 과거 분사로 pp 되어진 명사라고 하죠. 보통 과거 분사는 수동 분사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고 그 밑에 이제
요즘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오전은 주로 업무 정리로 보내요.
I've heard really good things.
꾸준함이 제일 어렵지만 그래도 하루 최소 20분은 꼭 하려고 해요.
She does serious business. She's got a lot of clients.
Always wanted to do it, so I went and got my license. And now it's kind of nice because something that I did in my off time, I found is a real passion of mine.
Try to remember how nervous you guys were meeting everybody the first time you came in.
How do you say her name?
짧게라도 꾸준하게 하는 게 진짜 어렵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하루 20분만이라도 하면 마음이 좀 편해지는 느낌?
How do you say her name?
사실 요즘 중국어도 같이 시작했어요. 이건 중어동 스쿨에서 제공해주신 강의인데 커리큘럼이 생각보다 꽤 체계적이에요.
우리 재회, 재도전 할 때 그 재자입니다. 다시 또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거죠. 再, 再. 자, 그리고 뒤에 있는 见자는요. 再见, 볼 견자예요.
再见.
만나다라는 의미예요.
강의 파트가 짧게 나눠져 있어서 저 같은 프리랜서의 루틴 사이에 끼워 듣기 좋더라고요. 요즘 몸도 안 좋고 일정이 많아서 많이 듣진 못했는데 그래도 하루 한 강씩 들어보려고 해요.
자, 그렇다면 이 再见을 합치면 무슨 의미가 될까요? 그렇죠. 또 보자, 또 만나자라는 헤어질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인사 표현이 되겠습니다.
일하다가 중간에 한번 정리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탱이 얼굴 보고 힘 조금 충전하고 갑니다. 요즘 수능 이후에 입시 업무와 다른 업무가 겹쳐서 조금 힘든데 그래도 하나씩 해나가고 있어요.
솔직히 요즘은 좀 피곤한 날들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씩 해내고 나면 내일이 조금 덜 불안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네요. 완벽하진 않아도 그래도 조금씩 쌓이고 있는 느낌. 봐주셔서 고맙고 우리 또 내일 꾸준하게 한번 해봐요.